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송진원 기자 등호사인 성범죄 유죄 확정 판결을 받고 치료감호를 받아온 남성이 본인의 정신감정서 등을 공개하라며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냈지만 패소했다. 해당 정보들이 공개될 경우 담당 의사의 업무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고 이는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게 법원 판단이다. 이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행정법원 행정 십삼 부 유진현 부장판사는 어씨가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낸 정보공개 청구 소송에서 어씨의 청구를 기각했다. 어씨는 추행, 청소년 이용 음란물 제작, 카메라 촬영 등의 혐의로 이천십일 년 시월 대법원에서 실형과 함께 치료감호 확정 판결을 받았다. 이후 치료감호소에서 치료감호를 받아온 어씨는 지난해 오월 치료감호가 종료 심사에서 불허 처분을 받자 법무부의 심사 자료를 공개해달라고 청구했다. 본인의 현재 상태와 치료 진행 정도, 불허 처분 이유 등을 알고 싶으니 정신감정서와 면담보고서, 진단서 등을 공개하라는 요구였다. 치료감호법상 치료감호심의위원회는 피치료감호자에 대해 여섯 개월마다 치료감호 종료나 가종료 여부를 심사 결정한다. 법무부가 정보 공개를 거부하자 어씨는 소송을 제기했다. 보건의료기본법상 모든 국민은 자신의 의료기록을 볼 수 있는 만큼 본인의 정신감정서 등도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법원은 어씨가 요구한 자료들은 보안 처분에 관한 사항이라 공개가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 재판부는 정신감정서나 진단서는 의사가 어씨의 질환이나 현재 상태, 치료감호 종료의 적절성 등에 관한 의학적 소견을 기재한 것이라며 이런 정보가 공개된다면 담당 의사는 정보 공개 가능성을 의식해서 있는 그대로 의견을 적기 꺼릴 수 있다고 지적했다. 재판부는 결과적으로는 이런 정보를 중요 자료로 삼는 치료감호심의위원회의 심사 결정 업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고 강조했다. 또 재판부는 정신감정서 등을 공개하면 담당 의사와 피치료감호자 간의 신뢰관계를 해칠 수도 있다고 판단했다. 담당 의사에 대한 불만이나 적개심을 품으며 이의를 제기할 우려가 있어 결국엔 치료 업무에 지장을 줄 수 있다는 것이다. 재판부는 당사자가 본인의 상태를 아는 것이 치료에 도움될 수도 있지만 정보를 직접 공개하는 것보다 담당 의사 등이 필요한 부분만 치료나 면담 과정에서 적절히 알려주는 게 더 합리적이라고도 설명했다. 보건의료기본법상 의료기록을 볼 수 있다는 주장도 치료감호 시설이 보건의료기관에 해당하는지 의문이라며 받아들이지 않았다. 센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공오 공공 송고.